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우필입니다. 옆에는?
안녕하세요. 수원입니다.
네, 소원이.
네.
우리 조연출.
네.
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 우리 반띠멘체이 가고 있어요.
번티민짜이.
네.
거기는 어떤 도시예요?
캄보디아의 그 도시예요.
내가 어떤 도시냐고 물어봤어요. 가본 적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처음이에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아. 그러면 캄보디아가 총 몇 개의 province이 있어요?
지금 캄보디아가 24개예요. 지금은.
Province이 24개예요?
네네네.
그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그런데 프놈펜에는 큰 도시예요.
어. 아하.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24개는 그냥 시골이잖아요.
어.
근데 도시하고 시골이에요.
어.
24개는. 근데 프놈펜에는 캄보디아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거기 그런 걸 수도라고 그래요. 수도.
수도? 아, 예, 수도요.
어. 한국의 수도가 어디예요?
서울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캄보디아의 수도는?
프놈펜입니다.
그렇죠. 프놈펜.
네.
자, 그럼 번티민체가 뭐가 유명한지 혹시 몰라요?
<laughs> 저는 모르죠.
몰라요.
처음이니까요. <laughs>
<laughs> 그렇구나. 아니, 바탐방 하면 쌀이 유명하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우리 소원이 고향인 그 캄퐁치낭?
네네네. 캄보디아는.
캄퐁치낭은 뭘로가 유명해요?
그 춘향이에요. 춘향이라고 하는 그
치낭이 무슨 뜻이 있어요?
뜻이죠. 춘향은
어.
옛날에 캄보디아 이렇게 지금 시대가 밥통이잖아요. 전기 밥통. 그래서 옛날에 캄보디아가 음식 만들 때는 그 춘향이라고, 춘향은 그 밥통 같은 거. 춘향이라고는 옛날에는 그 땅이잖아요. 땅이 찍어서 그냥 이거 섞어서 재료도 만들고 그 모습은 밥통 같아요.
도대체 나는 소원이 지금 한글이 몇 급이라고 했죠?
네. 저 한국어 3급 땄어요.
3급.
네.
3급이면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소원이 한국말은 제가 한 40% 정도밖에 못 알아듣겠어요.
네.
소원이가 한국말을 하는데 내가 못 알아들어. 그럼 내가 잘못인가요?
네네네. 아니요. 제가 잘못한 거예요. 왜냐면,
아.
한국어 능력시험은 6급까지 따는 거예요. 근데, 네, 최고 잘하는 6급이에요.
최고 잘하니까 6급. 어허.
근데 저는 한국에서 때 공장에 다녔으니까, 그, 조금 고급스러운 말이 또 많이 모자라요.
음. 아.
부족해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게 궁금해요.
지금은 피디님이랑 자주 대화하는 것도 모르는 것도 많고요. 왜냐 이거는 그냥 일반 대화 아니고 그냥 유튜브로 하는 게 조금 쉽지 않았어요. 네, 피디님, 반띠멘체이 왜 가러 갑니다?
예. 다시 해보세요.
네, 피디님 오늘은 우리 왜 반띠멘체이 갈 거예요?
네. 가고 있어요, 지금.
네, 가고 있잖아요.
<laughs> 왜 가요?
왜 가고 있어요?
라고 물어봐요.
왜 가요?
아, 거기에 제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아, 그래요?
캄보디아 친구예요. 그 친구를 알게 된 거는 제가 처음 캄보디아 촬영 왔을 때, 그때가 2004년인가 2003년인가 오래됐어요.
아, 아, 오,
오래전부터 알던 그 친구인데 그 친구가 저희를 초대했어요.
네. 아, 그래요?
집으로. 예, 그래서 그 친구 집에 방문하러 가는 중입니다.
네.
그 친구가 원래는 제가 처음 만났을 때는 공항, 씨엠립 공항에서 택시 드라이버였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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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택시 드라이버인데 지금은 공무원이에요.
아, 공무원라는 말은 군인이나 경찰이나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근데, 아, 그래요?
정확하게 나도 몰라요. 그 친구가 어떤 일을 하는지. <laughs>
저는 반띠민제 좋게 뽀이빠이나 바탐방이나 저는 처음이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바탐방도 안 가봤어요?
네네네. 그러면 피디님은 캄보디아에서 어떤 도시나 가봤어요?
저는 다 가봤어요.
아, 그래요? 진짜로?
진짜로 다 가봤어요. 일을 그 전에 했던 일이 그 지방을 돌아다니는 일이었기 때문에,
네. 무슨 일이 다녔어요? 그렇게 지방마다도 많이 다녔어요.
아, 물건 팔러 다녔어요.
아, 그래요? 마케팅?
마켓, 예, 셀링 하러 다녔어요.
마케팅. 아, 셀링.
예.
아.
캄보디아도 사투리 있어요?
있어요.
그래요?
씨엠립에서 프놈펜은 어떤 사람이 달라요. 예.
아, 씨엠립 프놈펜도 말이 달라요.
말이. 네네, 많이 달라요. 저는 처음에 씨엠립 왔을 때도 씨엠립 사는 시민들에도 말이 듣기 조금 어려워요.
그렇군요.
네.
자, 여기가 제 친구 집이에요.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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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អេ សួស្តី សុខសប្បាយ Welcome, my daughter.
<laughs> 소스타이. <laughs> 너타.
Yeah, it's my son.
아. 아. 오케이, 여기 또 있고.
Yeah, it's my wife, my daughter.
와이프.
Yeah.
<laughs>
ស្វាគមន៍ដែលបានមកលេងផ្ទះពីមុនមកធ្លាប់ស្គាល់ Mr. Wu long time ណាច្រើនឆ្នាំមកហើយឥឡូវរីករាយដែលបានមកលេង
와.
ទៅមើលដល់ខាងក្រៅនិងខាងលើខាងលើមានពីរបន្ទប់
B번 또.
ខាងក្រៅបន្ទប់គេងមានចង្ក្រានបាយផ្ទះបាយផ្ទះបាយ
아, 돌로 이렇게. 계단은 돌로 했고. 산.
សិន
싹. Toilet도 미연이고, 팀이.
ទឹកនេះមាន
에어컨도 미연이고.
អូទី2
Toilet 있고. And then, okay, go down. See your room.
I room not prepare. Wait moment.
오, 인트로지하시네, 팀이는. Backyard.
Yeah. In here.
뒷마당.
Yeah.
아하.
I cooking over there, washing
와.
restroom for the សម្រាប់ភ្ញៀវណានេះមានបន្ទប់ទឹកខាងស្រីណាប៉ុន្តែខាងប្រុសយើងមាន
아. 와, it's good.
បាយប៊ូតុង កាមេរ៉ាមាន Security.
카메라도 미연. Security.
Yeah, go outside looking my son where is a stay at home or not.
아, just checking your family.
Yeah.
<laughs>
This is the camera also.
10만 불, 덤분둘라. Wow.
어이, សុខសប្បាយកម្ពុជា។